제가 또 이제 막, 막겜, 막겜 징크스가 있지 않습니까? 막겜 때 손절했던 적이 몇 번 있었어. 막겜 때. 근데 오늘은 느낌 좋거든요. 오늘은 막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또 타점이 나오려면 또 시간 걸려요. 타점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거든요. 네, 그래서 혜성 갬성님 오늘 혜성 갬성 제대로 갬성 터지네요 오늘. 이야, 갬성님 오늘 이백사십만 원. 어... 갬성님 오늘 하루만 이백사십만 원 축하 축하 축하. 지렸다 오늘. 자, 방향성만 잡고 하면 여러분들 끝내줍니다. 그죠? 이런 와중에 되게 얄밉게, 이런 와중에 되게 얄밉게 우리 피디님은 또 하나 추가했네 지금. 사백사십만 원. 부럽지 않아. 괜찮네. 부럽지 않아. 우리 돌림은 지금 보시면은 돌림 육백팔십만 원이에요? 야, 미니 돌림 미니 가지고 육백팔십만 원 미니 가지고. 와, 만 이천백칠십구에 잡았어요. 백칠십구면 언제야? 얼마야 이거? 백칠십구면 완전 완전 바닥에 잡으셨네. 만 이천백칠십구? 두차님 현재 포지션 유지하고 있는 거죠? 롱포. 우리 두차님도 축하드리고요. 여기 이백구십만 버셨어요. 어. 가입하고 나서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벌써 이백구십만 원. 회원비는 뽑고도 남습니다. 가입비는 뽑고도 남습니다. 그쵸? 자, 엠코맨님께서 질문을 하셨는데 오늘 롱 보신 이유가 뭔가요? 라고 질문하셨어요. 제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바닥 찍었다고 했었었죠. 골이 깊으면 산도 높다 말씀드렸다. 그죠? 그것만으로도 제가 지난 이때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했었잖아. 올라갔죠? 그죠? 제가 막 급락 나오고 난리 부르쳤을 때 롱입니다 롱입니다 했잖아. 올라갔지. 그리고서 최근에 음봉이 세 개가 나왔단 말이야. 킹이 나오다가 음봉이 세 개가 나왔어요. 음봉 세 개. 자, 여기서 제가 오늘 양봉을 본 이유, 패턴 매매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봐요. 어제까지 음봉이 세 개였어. 최근에 나스닥 지수에서 슈팅 나오다가 빠졌을 때 빠졌을 때 보통은 음봉이 두 개가 나왔어요. 음봉 두 개, 아니면 음봉 세 개, 또 음봉 세 개, 음봉 두 개. 그죠? 네, 여기도 음봉 세 개, 또 여기도 음봉 두 개, 음봉 두 개, 여기도 음봉 두 개, 음봉 두 개. 다음날은 양봉이 나왔다. 확률상 봤을 때 여기도 음봉 세 개 나온 다음에 다음날 슈팅. 많이 나올 때는 음봉 네 개까지 있었습니다만은 네 개 정도 나올 때는 폭락할 때였어. 폭락할 때. 근데 지금이 폭락할 때가 아니잖아. 추세가 하방일 때는, 추세가 하방일 때는 음봉 네 개까지 나왔거든요. 맞습니까? 근데 상승 파동이 나온 다음에 조정받을 때, 볼 때는 음봉 두 개 아니면 세 개였었어요. 패턴 매매한 거, 패턴 매매. 그래서 저는 오늘 양봉 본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나스닥이 양봉이 뜰 가능성이 높다. 오늘은 나스닥이 양봉이 뜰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 거지. 그래서 아까 갭 띄우고 나서 시초가 돌파할 때 그냥 지른 거예요. 나스닥 선물을. 사라. 그러면서 먹혔잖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매매는 알고 매매해야 돼. 항상 우리가 매매할 적에 아무 생각 없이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요. 생각을. 그게 틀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생각을 하고 안 하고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래 이래 해서 나 매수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그 생각이 틀렸을 때에 손절매를 할 수 있잖아. 생각 없이 매수하시는 분들은 손절도 못합니다. 그게 바로 투자 아이디어라는 거야. 내가 어떠한 논리로 매수를 들어가는가 진짜 중요하죠. 논리도 없고 아무 그냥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무작정 매수한다, 그런 분들은 돈 못 벌어. 그냥 깨지는 겨. 그냥 그냥 깨지는 겨. 작살 나는 겨. 항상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자, 음봉 개수, 양봉 개수 잘 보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제가 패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코스닥 지수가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그랬잖아. 맞췄죠? 제가 외국인들 오늘 순매수 오늘 아침에, 이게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고 나서 오늘은 코스닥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들어왔잖아. 오 일 만에 들어왔죠. 오 일 만에. 오 일 만에 순매수 들어왔어. 오 일 만에. 이것도 패턴 매매. 이거 우리 유로 형님들 알죠? 제가 방법 가르쳐 드렸죠?
어떻게 제가 잡아냈는지 딱 들어오잖아요. 외국인 매수세 딱 들어오잖아. 그런 거예요. 결국 확률 게임이고 패턴 매매야. 네, 우리 비치님 축하드립니다. 비치님도 오늘 백삼십만 원 버셨네요. 비치님 어제 가입하셨나? 아, 비치님 언제 가입하셨더라? 일주일 안 되신 것 같은데 비치님도. 자, 혼자에서 회비 이상 털리지 말고 안정적으로 어, 수익 나면서 안정적으로 돈 벌면서 이렇게, 그죠? 회비 벌면서 이렇게 매매를 하세요. 혼자 매매해가지고 털리고 있어. 왜? 혼자 매매해가지고 회비 이상 몇백만 원 손실 보느니 차라리 그 돈을 가입을 하겠다. 아, 오늘 타이거팜님 백만 원 결국 넘기셨네요. 오늘 타이거님 드디어 오늘 백만 원 넘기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타이거님, 팜님 백만 원 넘기셨고요. 노랭이님도 오늘 버셨어요. 노랭이님 축하드리고, 노랭이님 매일같이 올라오는 이 실시간 수익 인증. 네. 저처럼 이렇게 그 방송하는 회선 방송 없을걸? 유튜브? 리딩 내역 뭐 다 공개하고 뭐 수익인지 손실인지 다 오픈하고 회원님들 수익 인증 실시간으로 매일 올라오고 이런 방송 없어. 자, 우리 환님, 어, 육백오십만 원 오늘 환님. 환님은 진짜, 야, 이거 환님은 한 달에 거의 억 나오겠는데? 운 좋으면, 그죠? 환님, 환님 이런 식으로 하시면 한 달에 억 나오겠다. 못해도 오천만 원 이상 그냥 벌겠는데 오늘도 벌써 육백, 육백만 원 버셨잖아. 와, 우리 초코님 유월 일일부터 지금 초코님 대박. 유월 일일부터 지금 한 달 좀 넘었는데 지금 천, 와, 씨. 유월 일일부터 지금 천만 원 넘게 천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습니다. 모두 꿀밤, 단밤, 질밤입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입하신 분들 가입하세요. 혼자 털리지 말고. 미체결 주문 확인하시고요. 미체결 주문 다들 확인하세요. 바이바이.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들. 빠빠루. 오늘도 대박 수익입니다.